없애고 넣어주고 빼고 빼면 갈기를 보내주면은 이제 군사팩이 나옵니다. 만드는 건 쉽죠. 이제 이게 지금이 딱 중반인데 중반 와서는 뭐 만드는 건 쉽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다 준비가 되어 있거든. 보면 다 준비되어 있어요, 모든 게. 만든 것 자체는 쉽습니다. 문제는 이제 생산량과 소비량이 그게 안 맞아가지고 문제가 될 뿐이죠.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군사과학팩 만들었고 플라스틱 정상화 시켰고, 벨트가 메모리를 먹는다고? 근데 메모리는 뭐 십육 기가면 아직은 충분하니까. 제가 이제 서브컴을 살 때는 이제 방송용으로 아예 세팅을 맞춰야 되죠. 그래서 항상 방송용 컴퓨터를 요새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아직은 돈을 투자할 단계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시기상조인 것 같아. 약간 방음 부스도 좀 사야 돼. 이게 밖에 막 욕하고 하는 거 막 들릴까봐 좀 겁나. 물론 나도 욕을 하긴 하지만 내가 욕을 하는 거랑 듣는 거랑 느낌이 다르니까. 군사과학팩. 얘가 누구죠? 철갑탄이죠? 철갑탄. 얘는 누구지? 수류탄. 얘는 또 누구죠? 기관포탑. 어딨노? 기관포탑. 여기 있죠? 됐다. 다 쓰는 거니까 창고에 넣어놓을까? 이게 임시로 뭐 있을 건데. 이 강철 용광로 약간 이런 거 정리하면서 이제 뭐 또 생각을 합시다. 다음 주나 돼야 또 방송할 것 같은데 이제 또 중간에 주중 휴일이 없죠. 아, 족같은 거 좀 쉬었으면 좋겠는데. 연차 써버릴까? 근데 연차 쓰면 또 쓰면은 나중에 후회를 한다고. 이 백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수류탄. 여기에 따로 그걸 안 넣어 놓을게요. 창고를. 여기 지어둔 것도 있고 정급하면 주워 먹으면 되는 거니까. 물론 제거하는 게 귀찮긴 해. 철갑탄은 이거 해, 해놨고, 기관 포탑을 내가 기관 포탑을 창고에 넣을 정도는 안 돼. 왜냐면 이건 그냥 땅에 있는 거 주워 먹는 것만 해도 충분합니다. 음, 역시 예상대로 철판이 좀 부족하긴 한데 일단 쌩 까고. 쌩 까도 되나? 되네. 아이씨, 발 이거 지랄이네 이거.
자, 군사팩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두, 네 대만 활성화를 시키죠. 지금 다 활성화시키는 건 솔직히 좀 많이 부담스럽거든요. 레일이 또 부족한 것 같은데? 그렇죠? 짱. 여기에 조명을 좀 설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듈 공장 만들어서, 어, 모듈, 아, 모듈 공장을 만들어서 얘들의 모듈을 이제 신호기를 다 달아주고 모듈도 다 달아주면은 그럴싸한 연구소가 완성이 될 거예요. 됐나? 이건 필요 없겠다. 없으니 또 허전하네. 됐다. 그리고 왜 왔지? 아, 그래, 레일 가지러 왔다. 지금 보면 여기도 뭔가 듬성듬성하죠? 제가 일부러 이걸 활성화 안 했습니다. 이거 활성화하면 지금 고급 회로 난리나요? 와, 철판 또 부족하네. 씨발 미치겠다 진짜. 와, 환장하겠네. 뭐가 문제일까? 철 광석도 지금 부족하네. 복, 볼까? 얘를 레일 업그레이드 해줘야겠다. 그렇네. 이거는 이제 버스의 한계가 왔다고 봅니다. 저거를 초고속으로 바꿔주는 것까지는 솔직히 많이 부담이거든요. 초고속은 무리고 고속까지만 딱 하고 버스를 이제 추가로 더 증설해야 돼요. 이렇게 늘릴 예정이거든요. 용광로가. 이제 딱 자리를 파놨어요. 이렇게. 설마 여기까지 다 쓰진 않겠지. 다 쓰면 이거 돌 밀어내야 돼요. 이거 돌공장. 아이씨, 점점 잦아진다. 쳐들어오는 게.
봅시다. 레일을 일단은 만들어서 군사과학팩을 만들고, 이 레이더가 여기 짓고, 전기 용광로 쓰시나요? 예, 쓸 예정입니다. 쓸 거예요. 하지만 조금 뒤에 보자. 빨간 손. 응? 생각해보니까 이 빨간 손 필요 없는데 빨간 손 왜 달아놨지? 전기 용광로 써야 돼요. 왜냐면 그게 더 자원 소비가 아껴집니다. 효율성, 생산, 아니, 효율성 모드인가? 어, 서-, 효율성 모드를 달면은 그게 오히려 더 이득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효율성 모드를 달면은 전기가 그만큼 세이브 되니까 한 아마 십, 삼십인가 사십 킬로와트로 이제 강철 용광로랑 똑같은 효율을 내요. 어, 어, 왜요, 왜요? 아, 무한로딩 미친 듯? 무한로딩? 무한로딩이 뭐지? 어, 버린 걸렸나 혹시? 어, 버린인가? 어, 버린 각입니까? 이제 얘가 사팩을 집어야 되는데 얘랑 얘만 집으면 되나? 아니구나. 군사과학팩, 그 다음에 첨단과학팩, 우주과학팩까지 집어야 되죠. 유튜브에서 버퍼가 너무 잦네요. 아, 내가 컴퓨터를 이제 트위치 방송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내 네트워크 문제기보다는 유튜브 서버 문제인 것 같아. 딱 지금, 지금 시간대에 유튜브 서버가, 어, 마, 맛이 갑니다. 보면 이게 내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진짜 많은 노력을 들였는데 지금 이 시간에 가장 버퍼가 심합니다. 지금 방송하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이 시간에. 그래서 제가 트위치도 이제 동시 방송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한 게, 처음에는 이제 유튜브 only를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유튜브가 이게 시스템이 좋은 게 다시 보기가 굉장히 여러분들이 보기 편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편집해가지고 막 동영상 수정하기도 편해요, 이게. 근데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안 좋아, 결국에는. 왜냐면 이게 사람이 너무 많아. 트위치보다 유튜브가 보는 사람이 훨씬 많으니까, 또 기반 자체도 이제 유튜브는 라이브 기반이 별로 잡힌 지가 얼마 안 돼서 버퍼가 심하죠. 보면은 누구 버퍼 심하고 누군 버퍼 안 심하고면 제 문제가 아니, 아니니까 조만간에 뭐 컴퓨터를 사던가 말던가 그걸 좀 고민하고 있어요, 제가. 돈 나갈 때 좀 많아가지고 요새 일단 집을 좀 구해야 돼. 월세방 하나 얻어가지고 방송 환경을 확실히 갖춰야 돼요. 지금은 <laughs> 그냥 집에서 그냥 하는 거니까 뭔가 좀 애로사항이 꼽힙니다. 기관 포탑 두 개 찍고 석벽을 좀 들고 가고 철갑탄으로 교체를 해주고, 저기를 상자를 꺼내서 이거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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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용광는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깨부숩시다. 철갑탄으로 교체를 해주고 가는 길에 벽돌을 짚고 석벽을 만듭시다. 아, 철판 이거 야래야래. 큰일 났구만. 큰일 났어. 응? <laughs> 조졌다, 조졌다. 아, 이건 조진 거다 그냥. 큰일 났네. 와, 이건 나중에 처리합시다 이거는. 와, 철판 진짜 확 끝내주네.
예, 지금 자주 쳐들어온 내 방어를 좀 굳건히 해주고 손 좀 볼게요. 여기 오늘 원자로 가능한가요? 아니요, 이제 마무리 지을 겁니다. 열한 시에요. 자야 돼요. 저 내일 출근합니다. 저 출근 안 하면은 가능한데 원자로는 다음에 방송 킬 때 이제 할 거예요. 이제 철판만 손보고 뭐 이제 마무리 뭐 손 댈 거 더 있나 보고 끝을 내야겠죠. 좀 바꾸고 한 칸 좀 올릴까? 이게 직장이 없으면 방송을 하기 편한데, 왜냐면 이게 <laughs> 아무 생각 없이 해도 되거든. 근데 이게 지금 내가 안 피곤하다 해가지고 방송 오래 해보면 와, 다음날 월요일날 와 대가리 아픕니다. 이것만 해주면 됐나? 됐죠? 예, 이건 처리했고, 음, 그래, 이거 바꾸죠. 이제 고속으로. 이걸 이렇게 한 번 딱 누르면 착착착착착 하고 막 계속 바꿔주는 기계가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이렇게 수동으로 까는 거 말고 그런 거나 좀 만들지. 쭉. 아이, 부족하지 싶은데 부족하다. 그렇지, 그렇지, 알았어. 아마 저것만 손봐주면 괜찮을 겁니다. 지금 좀 아슬아슬하게 없는 거기 때문에 정 안되면 고속으로 바꿔버리지 뭐. 초고속으로. 어우 쉣. 갑바도 만들어야 되네. 와, 할 거 많습니다 지금. 군사과학팩이 지금 완성이 됐으니까 총알 피해 연구를 좀 해줍시다. 아, 코털 자꾸 가렵네. 코털 깎이기 살까? 가위로 잘라주긴 하는데 가위로 자르면 이 콧속 깊숙이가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자꾸 가렵네.